매일 아침 같은 자리, 같은 커피. 새로운 걸 시도해야지 하면서도 결국 늘 그 메뉴. 이건 게으름일까요? 아니면 익숙함의 마법일까요? 우린 변화보다 그대로를 택합니다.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심리적 관성입니다. 이걸 현상유지 편향 status quo bias라고 부릅니다. 뇌는 변화보다 익숙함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변화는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새로운 선택은 생각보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꾸는 대신 그냥 둡니다. 익숙한 게 편하니까요. 하지만 편안함이 언제나 좋은 건 아닙니다. 그대로 두는 건 안전할지 몰라도 발전은 멈춥니다. 심리학은 말합니다. 현상 유지는 뇌의 절약 전략이다. 즉, 바꾸지 않는 건 실패가 아니라 뇌의 자동 반응인 셈이죠. 문제는 이 자동 반응이 때로는 우리를 가두기도 한다는 겁니다. 오늘 당신은 스위치를 바꿀 준비가 되어 있나요? 1988년 행동경제학자 새뮤얼슨과 잭 하우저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두 가지 옵션을 제시했죠. 하나는 새로운 선택, 하나는 기존의 상태. 대부분은 그대로 유지를 선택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